부터는 쪼개야 돼요. 삼십이를 쪼개볼 거야. 이 일은 이, 이 육 십이, 이 팔에 십육, 이 사 팔, 이 이는 사, 짝짝꿍 짝짝꿍 사 루트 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사 루트 이 더하기 삼 루트 이니까 칠 루트 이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예요. 여긴 다 쪼개봐야 돼요. 쪼개서 같은 것끼리 만들어줄래 이 얘기예요. 자, 구십도 마찬가지로 구, 십, 이, 오. 얘는 쪼갤 수가 없는데. 어, 이렇게 되죠. 구십이니까 삼으로 쪼개야지. 삼십, 삼, 십. 그쵸? 그러면 얘를 삼 루트 십으로 쪼갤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둘이 더하면 오 루트 십으로 계산할 수 있다. 같은 루트끼리 만들어주면 돼요. 자, 칠십오. 칠십오로 쪼개면 오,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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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오, 삼, 십오. 그러면 한 세트니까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 오에서 이 빼주니까 삼 루트 삼으로 계산할 수 있다. 자, 이백십육, 삼, 삼, 칠에 이십일, 삼, 이, 육, 삼, 이, 육, 삼, 사, 십이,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 육, 십이, 이, 삼, 오, 육, 짝짝꿍, 짝짝꿍, 육 루트 육으로 가능하죠. 육 루트 육. 그럼 마이너스 오 루트 육. 얘에서 얘 빼주니까 마이너스 루트 육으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죠. 그 다음에 구십팔. 자, 구십팔. 이, 사, 팔, 이, 구, 열여덟, 칠, 칠에 사십구, 칠 루트, 잠깐만, 어, 좋아요. 이, 팔도 이 루트 이로 가능하죠. 이 루트 이. 그 다음 플러스 칠 루트 이로 가능합니다. 자, 구 루트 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십팔. 이 일은 이, 사, 팔, 이, 칠에 십사. 자, 이 루트 칠 플러스, 자, 육십삼. 삼, 이, 육, 삼, 이는 삼, 삼, 칠에 이십일, 삼 루트 칠, 오 루트 칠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죠. 그 다음에 십이, 사십팔, 십이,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자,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사십팔도 이, 이는 사, 이, 사, 팔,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짝짝꿍, 짝짝꿍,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사에서 이 빼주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삼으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자, 백이십오 쪼개봐야겠네. 자, 백이십오, 오, 오, 이십오, 이십오, 오, 이십오, 루트 오, 오 루트 오, 마이너스 사십오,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삼, 오, 십오, 삼 루트 오. 자, 그러면 오에서 삼 빼주니까 이 루트 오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자, 이십을 쪼개봅시다. 이, 십, 이, 오, 이 루트 오, 루트 오 플러스 이 루트 오 플러스 팔십, 이, 사, 팔, 이십, 이십, 이, 오, 짝짝꿍 짝짝꿍 사 루트 오, 사 루트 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애들끼리 더해주면 육, 칠 루트 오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칠십이, 삼, 이, 육, 삼, 사, 십이, 이, 일은 이는 사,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짝짝꿍 짝짝꿍 얼마예요? 육 루트 이인가? 그렇죠. 육 루트 이 마이너스, 자, 오십, 오십, 오, 이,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일 루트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오십삼, 이는 사, 이 칠에 십사, 삼, 구, 이십칠, 삼, 삼, 구, 삼 루트 육, 삼 루트 육. 자, 구십육, 삼, 삼, 구, 삼, 이, 육, 이, 일은 이, 육, 십이. 맞나요? 이, 팔에 십육, 이, 사, 팔, 이, 이는 사, 짝짝꿍 짝짝꿍, 사 루트 육, 사 루트 육. 이십사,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육. 자, 그러면 요것만 계산해주면 얘 하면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플러스 루트 육. 일 루트 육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와우, 이거는 유리화 해서 계산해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루트 이분의 사를 유리화 먼저 합시다. 유리화 찍 이. 약분하면 얼마예요? 이 루트 이 더하기 삼 루트 이 아까, 즉 오 루트 이 값이야 이 얘기인 거죠.
자, 밑에 것도 자, 루트 오분의 루트 이 유리화 먼저 할게요. 유리화, 유리화. 그럼 밑에는 오가 되고요. 오분의 루트 십. 자, 얘 오분의 일로 가면 오분의 오 루트 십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일 숨어 있으니까. 그럼 요거 더하기 요거니까 뭐란 얘기인 거예요? 오분의 육 루트 십이다. 위에 있는 거나 옆에 있는 거나 같은 얘기예요. 돼요? 그 다음에 자, 얘도 루트 육, 루트 육, 루트 육, 이, 루트 육, 루트 육. 자, 육분의 이 루트 육인 거고요. 약분하면 삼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육. 자, 통분하셔야 됩니다. 이거는요. 엄마 갈게. 뭘로? 육이라고 합시다. 자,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그러면 육분의 이 루트 육 마이너스 육분의 삼 루트 육. 그러면 요거에서 요거 빼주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루트 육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오 유리화 유리화 밑에는 삼 되고요. 얘랑 얘랑 약분되죠? 그럼 루트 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십오인데 여기는 일이 숨어져 있는 거죠. 여기도 일 숨어져 있는 거니까 뭘로 바꿀 수 있다? 오분의 오로 바꿀 수 있다. 마이너스 오분의 일 루트 십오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럼 오분의 오에서 오분의 일 빼주니까 오분의 사 루트 십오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예요. 한 번 더 갈까요? 괜찮아요? 좋아요. 자, 요번엔 사십이. 사십이 끄집어낼 수 없나? 사십이. 이, 이는 사, 이, 일은 이, 삼, 칠에 이십이. 그런데 사십이 끄집어낼 수가 없네요. 음. 자, 그러면 루트 사십이분의 일, 사십이, 사십이. 자, 그러면 밑에 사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플러스 삼분의 루트 칠, 루트 육, 루트 칠, 루트 칠, 칠, 삼, 칠에 이십일, 이십일분의 루트 육, 칠에 사십이. 그럼 통분 이해 가능하죠? 이로. 그러면 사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플러스 이 곱해주면 사십이분의 이 루트 사십이. 요거 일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얼마? 사십이분의 삼 루트 사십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얘 약분 되네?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분의 일 루트 사십이 이렇게 돼요? 음. 자, 다음 거 사십이, 십사. 음. 자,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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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요런 요런 약분되니까 루트 십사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육 루트 칠 루트 이 루트 이 이 찍찍 삼. 그럼 루트 십사 마이너스 삼 루트 십사. 요거 일 생략됐으니까 얘하고 얘 빼주면 마이너스 이 루트 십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돼요? 자, 밑에 거 루트 십분의 이 루트 삼 루트 십 루트 십 밑에 십 됐는데 얘랑 약분되죠? 오. 즉 오분의 루트 삼십이 된다는 얘기인 거고요. 음, 여기다 좀 쓸게요. 오분의 루트 삼십 플러스 루트 삼십, 삼십으로 가는 세트 같아. 자, 루트 오, 루트 오 밑에는 오가 되고요. 오분의 루트 삼십 플러스 오분의 루트 삼십. 즉, 즉 루트 삼십만 살짝 빼주면 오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오 더하기 오분의 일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되나요? 음. 자, 그러면 얼마? 오분의 칠 루트 삼십이야 이 얘기인 거죠. 자, 루트 팔, 루트 팔분의 루트 팔분의 팔. 밑에 팔이 되고요. 자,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이 루트 이로. 팔. 약분되니까 사 루트 이. 잠깐 여기다 쓸까? 사 루트 이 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 루트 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분의 루트 이. 그럼 루트 이를 잠깐 뺀다고 생각을 했을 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계산해 줄래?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럼 통분하면 십이로 가능한가요? 사, 삼, 삼, 삼.
그 다음에 육, 육, 마이너스 육, 사, 사, 플러스 사. 그러면 십이분의 얼마란 얘기인 거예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이란 얘기인 거죠. 그렇지? 자, 아까 누구 빼놨어? 루트 이 빼놨으니까 십이분의 일 루트 이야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음. 자, 얘도 루트 육분의 삼, 루트 육, 루트 육 약분하면 육분의 삼 루트 육이 되고 약분하면 이분의 루트 육, 이분의 루트 육. 자, 오십사. 오십사 안 끄집어내지나? 이. 이는 사, 이, 칠에 십사, 삼, 구, 이십칠, 삼, 삼은 구, 삼 루트 육으로 가능하네요. 자, 마이너스 삼 루트 육분의 육, 루트 육, 루트 육, 육. 그럼 요거랑 요거랑 약분 되고요. 삼분의 루트 육. 좋아요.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육. 자, 그러면 루트 육 살짝 빼놓으면 뭐란다 했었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얘는 뭘로 가야 되나? 삼분의 삼으로 갈까요? 음. 자, 그럼 통분 육으로 갑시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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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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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사, 아, 이, 이, 육이죠. 그럼 이렇게 해주면 일, 육분의 칠이라는 얘기인 거죠. 맞나요? 응. 자, 아까 빼놓은 거 누구 있었다? 루트 육이 있었다. 이렇게 된다 얘기인 거죠.